안녕하세요. 질로크의 카니발볼입니다. 네, 질로크의 카니발볼입니다. 네, 이렇게 볼이라는 제목처럼 축제에 뭐 이렇게 공, 이렇게 통통 튀는 그러한 그 축제 분위기에 그 통통 튀는 공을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요, 포인트는 뭐냐 하면요, 정박하고 목 갖춤 마디로 노래가 시작되는 거, 그거를 아주 잘 처리해야지 이 곡이 살아요. 한번 처음에요, 여기서 튀고요, 그 다음에 여기서 튀고요, 그 다음에 네, 여기는 잔잔하게 3도 진행으로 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못 갖춘 마디예요. 그죠? 노래가 정박에서 시작하지 않죠? 이렇게 치고 하고 여기는 정박. 네, 그러니까 정박과 엇박의 노래를 잘 만들고요. 그 다음은요. 그 다음, 그 다음 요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붙이면 되죠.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다 엇박으로 시작하죠.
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mezzo piano, mezzo forte, 그 다음에 크레센도 해서 여기도요. 이렇게 하죠. 그래서 요게 이제 모티브에서 조각에서 떨어져 나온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크레센도에서 여기를 도달하고 이렇게 되고요. 이제 D 마이너가 돼서 네, 여기도 지금 정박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엇박에서 노래가 시작하죠. 그거 잘 살려주고요. 그 다음 네, 여기 더 이제 좀 여려져서 여기도요. 못 갖춘 마디 이제 완전히 분위기 딱 반전해서 네, 여기도 이렇게 되는 거죠. 이제 다 똑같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요거를 갖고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건데 거기다가 꾸밈을 이렇게 집어넣은 거죠. 그러니까 그렇게 꾸밈과 액센트가 들어간 그 정박에서는 굉장히 볼이 통통 튀기듯이 그렇게 살려주는 게 이 곡의 포인트고요. 아주 짧지만 굉장히 어렵고요. 뭐 메이저도 있고 마이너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부드러운 그 선율적인 거, 그리고 굉장히 리드믹한 거, 이런 게 굉장히 혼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공부는 굉장히 많이 되는데요. 굉장히 까다로운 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